주산전야 태양광의 시대는 열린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반갑습니다. 저 한화솔루션 주가에 있어서 누르고 눌려준 여기에서 매물 잡으면서 강하게 올려주는 모습을 <laughs> 보여줄 수 있죠. 그래서 자, 한화솔루션 자 보면 자, 첨단 소재 지분 매각에 대한, 그래서 미국 태양광 사업의 실탄을 마련했다. 예, 그런 부분에서 자, 한화솔루션이 미국 태양광 사업 확대를 위해서 자회사 지분 일부를 매각하는, 그래서 총 6,800억 원을 현금화하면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을 앞두고 선제 대응에 나서면서 미국 현지 투자를 가속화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한화솔루션은 다음 달 분사 예정인 한화첨단소재와 HAM 홀딩스 지분이 47.24, 그래서 사모 투자 펀드 운용사인 그랜 우드 크레디의 6,800억 원을 매각 계약을 체결한 이런 부분. 그래서 HAM 홀딩스는 미국 등 차량용 경량복합 소재 사업에 대한 한화솔루션의 100% 자회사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에서 한화솔루션 지분 매각에 6,800억, 야, 6,800억 어마어마한 돈이죠 보면. 그래서 구주 매각을 통해서 조달한 5천억 원을 지속적으로 성장에 대한 부분, 그래서 태양광 사업을 확대를 위한 재원으로 활용하겠다는 이런 어떤 점을 말해주고 있죠. 예, 그래서 이번 지분 매각 대금은 향후 태양광 공장, 그러니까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으라고 정말 어떤 굉장한 어떤 모습으로 이렇게 좀 잘 나갈 수 있는, 우리가 좀 이렇게 좀 잘 나갈 수 있겠죠. 예, 그런 부분. 그래서 이제는 좀 우리가 정말 어떤 다시 한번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신증설의 활용 계획에 대한, 그래서 고수익 사업 투자를 위해 재무 건전성을 강화하고 주주가치 제고를 높이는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그래서 자, 기관들이 이렇게 더 많이 잡아준, 그래서 금융투자 잡아주고 보험과 투신에 대한 기타 법인 뭐 이렇게 좀 잘 잡아주고 있죠, 보면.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시장에 대한 부분에서 주봉에서 2134.77 포인트, 거기에서 양손으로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월봉에 대한 부분과 주봉에 대한, 여기에서 다시 한번 또 이거 뭐 보면 태양광 앞으로 보면 이거 푸틴이 이거 보면 지금 뭐 유럽에서 태양광 깔리려고 지금 난리 났죠, 보면. 그래서 학대 기대, 이게 뭐 기업이 이게 성장하잖아요. 학대 기대에 대한 부분. 예, 그렇게 해서 뭐 대단하네요, 보면. 그래서 유럽의 지금 에너지난이 지금 에너지 전쟁 이게 겨울이 이게 지금 난리 났죠, 보면. 그래서 추운 겨울 피한 따뜻한 날씨에 가스 사용 오히려 줄어. 그래서 러시아의 가스 공급 중단으로 겨울철 에너지난이 우려됐던 유럽에서 따뜻한 날씨 속에서 난방 수요가 줄면, 야, 이거 불행 중 다행이네. <laughs> 그래서 지난달 가스 사용이 대폭 감소한, 그래서 프랑스 가스회사 엔진이 시장 분석 플랫폼에 대한 에너지 스캔에 대한, 그래서 서유럽 각국의 10월 가스 총 수요는 작년 동기 대비 21% 줄었다는, 그래서 온화한 기온과 함께 가스요금 급등으로 개인과 기업의 천연가스 사용량이 줄면서 일반 가계와 중소기업들이 34%, 대기업들이 21% 좀 감소한 그런 부분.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또 달라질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죠. 그래서 기관과 금융투자 투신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에서 굉장한 어떤 뭐 이제 뭐 아니 그 가치는 이제 시작이지 보면 우리 이때 굉장히 힘들었다 보면 그래서 자, 몽고 형이 얘기한 요 점을 한번 보면요. 자, 시장이 상승할 때 계속 투자를 이어나가면 시장이 폭락했을 때 자산에 투자할 현금이 없어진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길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베팅할 현금이 없으면 한 푼도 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20%에서 30%는 현금을 따로 떼어둬야지만 좀 어떤 주가의 어떤 위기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좀 이 대인배의 어떤 마음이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요즘에 생각하는 거는 정말 어떤 그 평생 보유할 기업에 대해서 정말 어떤 오랫동안 보유하는 마음, 이런 것이 좀 많이 또 중요하지 않나, 뭐 그런 어떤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그러면서 자, 센스 클라만 형이 얘기했던 요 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위기는 기회죠. 그래서 자, 투자자, 자 보면 요 점. 자, 투자자들은 빠르고 손쉬운 이익을 바라는 욕심에 사로잡혔다가 월가의 유행에 희생되는 재물이 되곤 한다. 예, 그래서 재물이 되면 안 되는 그런 부분이 또 많이 중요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이제 시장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많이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도 매물 잡아주면서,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한화솔루션에 대한 부분, 그래서 자, 보면 4,592억 원, 5,942억 원, 7,383억 원, 1조 1,000억 이상, 이런 부분 좋죠. 그래서 9조 4천억, 9조 1,000억 원, 10조 가량 되겠고, 13조 가량 되는 이런 부분에서 뭐 굉장히 어떤 터닝에 대한 부분 많이 나올 수 있겠죠. 예, 그렇게 해서 금융투자, 보험투신 뭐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기타 법인에서도 순매수에 대한 부분을 잘 보여주는 이런 부분에서 시장에 대한 부분이 터닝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는, 그래서 침체권과 침체권의 양선에 대한 부분 여기에서 자, 한화솔루션에 대한 부분도 정말 어떤 다시 한번 좀 힘찬 발걸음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일봉에 대한 부분도 주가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좀 바닥선에서 기간 조정 이후에 다시금 거래량이 또 많이 터져주면서 이렇게 슈팅이 나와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분봉에 대한 부분에 대한 이런 부분 잘 잡아주고 있고, 예, 그렇게 해서 뭐 한화그룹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굉장히 살아나고 있죠. 그런 어떤 상황에서 한화솔루션이 다시 한번 좀 매물을 잘 잡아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앞으로 좋은 모습을 이렇게 좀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나와줄 수 있겠다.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매물을 눌려주다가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즐거웠습니다.